이런 식으로 친구들을 튼튼하게 굳힌 다음에 얘가 일부러 맞아가지고 이 좀비처럼 이 친구들을 이렇게 쓰는 약간 요런 모양의 덱이에요.
黄泉へ落ちなし。
원래 컨셉 자체가 요런 덱이라서 얘는 도대체 성능이 뭐냐?
もし美しさに永遠 があるのなら、誰が 心なんぞを 気にするでありんしょ。
단일 피해 저항 비율 획득, 팀 내 수호 사제 커넥터 6명 이상이 수호 커넥터의 보호막 100%, 단일 공격의 피해 저항 30%예요. 얘를 강화하면은 피해 저항이 40%가 되고 특수 스킬 시전 확률 100% 증가. 야, 여기 황천의 춤이 엄청 좋다. C2 매치에 많이 나오겠는데? 황천의 춤이 엄청 좋아요. 이게. 근데 우리는 육성을 찍기에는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이게 너무 좋은데? 황천의 춤이. 일단 좀 써봅시다. 명왕귀익을 껴줄 수는 없고 결국 껴줄 게 장미의 검밖에 없네. 뭐 딱히 껴줄 게 없네. 자, 장비는 대략 이렇게 맞춰졌는데 일단은 느낌만 좀 보기 위해서 얘가 어떤 성능인지, 그리고 제왕덱이 어떤 느낌으로 돌아가는지 레벨업도 조금만 해볼게요. 자, 일단은 어쨌든 방금 뽑은 따끈따끈한 영웅을 레벨업을 다 시켰고 <clears throat> 팀 편성은 제가 미리 좀 해놨어요. 네, 요 덱을 쓸 겁니다. 네. 아마 C2 매치 때 다음 주죠. 이런 덱이 많이 나올 거예요.
可愛らしい子たち よな。
이게 제왕덱 거의 정석 같은 덱이라 뭐 변형으로 여기다가 벨레누스나 아스타로스나 뭐 이렇게 저렇게 넣을 수 있는데, 그냥 제가 볼 때 이게 딱 그냥 표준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누구를 하나 넣고 뭐 게카를 넣어가지고 무적덱을 하거나 아니면은 벨레누스나 아스타로스를 넣어가지고 리더 명치를 보호하거나 뭐 이런 파생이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요게 딱 표준 같습니다.
네, 제가 키운다면 요렇게 맞출 것 같고, 얘네들 성급이랑 레벨이 조금 딸리긴 한데 그냥 한번 느낌만 볼게요. 어떤 식으로 굴러가는지. 예, 이렇게 다음 주 C2 매치 때 많이 보일 겁니다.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 얘네들이 어떤 느낌으로 굴러갈지 잘 모르겠는데, 캐릭터 간의 레벨 편차도 있고 아이템 편차도 있어서 잘 죽을 거예요. 그냥 느낌만 조금만 봅시다. 오쿠니랑 토분타카랑 제왕덱이 어떤 식으로 굴러가는지. 35만이네. 야, 씨. 이게 <laughs> 제왕덱 친구들이 코스트가 어마어마하게 높으니까 레벨이 좀 별로 없는데도 얘네들이 전투리가 어마어마하네요. 뭔데 35만이야? 애들 레벨도 시원찮은데 35만이면은 거의 끝단까지 가겠는데? 일단 여기서 아니야, 영수 리더는 좀 어려워. 여기 한번 해볼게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おいでなんし、黄 泉の国へ。
좀 헤맬 수도 있고 대략 느낌만 좀 볼 거라서 신캐 위주로 갈 건데, 제왕덱 리더라서 초반에 얘가 좀 높죠?
妖精の翼の中に沈め。
코스트가 많아요. 그리고
一緒に歌いましょう、私の天使たち。
お任せください。やあ、裁きを受けるがいい。
妖精の翼の中に沈め。一緒に歌いましょう、私の天使たち。
奴らを潰すの。我が血を参照に。やあ、裁きを受ける がいい。
이렇게 운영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妖精の翼の中に沈め。一緒に歌いましょう、私の天使たち。
조금 어렵다.
やあ、裁きを受けるがいい。
大資本。いや、死神にまで愛されたのかしら。
전체 도발로 보스가 좀 맞아주고요.
上級投射準備。
妖精の翼の中に沈め。妖精の翼の中に沈め。
奴らを潰すの。
大資本。
危機はまだ愛されたのまずい。
死神にまで一緒に歌いましょう、私の天使たち。
토분타카 전체 공격기.
万歳。
야, 이 좋네. 토분타카 좋네.
よ、にゃんとくん。ドレミ。
대략 요렇게 제가 처음 굴리는 거라 아마 정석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친구들을 튼튼하게 굳힌 다음에 얘가 일부러 맞아가지고
妖精の翼の中沈め。
黄泉へ落ちなし。
이 좀비처럼 이 친구들을 이렇게 쓰는 약간 요런 모양의 덱이에요. 원래 컨셉 자체가 요런 덱이라서 지금 레벨 편차도 심하고 정도는 안 됐는데 대략 요런 느낌으로 굴러가는 덱입니다.
大死神にまで許されたの。戦 いというの もまあまあ楽しめますわね。
영수 덱이랑 악사 덱이랑 조금 느낌이 틀리네요. 재미도 있고. 근데 이거 광역 공격에 좀 취약할 것 같은데, 우리 광역 공격을 하는 에피리더한테 좀 가봅시다. 재밌네.
愛で戦争を止めてあげるわ。
제왕덱 재밌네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일루전커넥트 아직 거의 많이 나와가지고, 근데 제왕덱도 좋은데 한 번에 이렇게 막 출전시켜야 되는데, 요렇게 얘가 체력이 70%, 40%일 때마다 코스트가 추가되는 막 그런 기믹이 있어요.
宝の力を見せる時です。一緒に歌いましょう。私の天使たち。
그래서 일부러 리더 체력을 줄인 다음에
宝の力を見せる時です。
白山の上の
이렇게 친구들
一緒に歌いましょう。私の天使たち。
코스트를 확보해서 한 번에 확 소환해가지고 이렇게 밀쳐내는,
ヤマタの力よ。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아군 필드 장악력을
ヤマタの力よ。
我は世界なり。
키우는, 살짝 어설픈데 제가 공부한 결과 대략 한 요런 느낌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大
그러다가 죽을 것 같으면은, 아, 늦었다.
我は世 界なり。
근데 안 죽네.
一緒に歌いましょう。
얘네들 엄청 튼튼하네. 얘 레벨 140밖에 안 됐는데
黄泉へ落ちなんし。
엄청 튼튼하네.
にゃんぷく
어우, 재밌다. 진짜 재밌다. 요즘 일루전커넥트 조금 재미가 좀 소홀했는데 재밌네.
燃えよ。
안 죽네, 애들이.
奴らを潰すの。聖剣を解き放て。はい。宝の力を見せる時です。
<laughs> 재밌네요. <laughs> 요런 느낌의 덱.
戦いというのもまあまあ楽しめますわね。
네, 아마 다음 주 C2 매치 때 많은 요런 그림을 보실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필드 전개를 확 할 수는 없겠지만 대략 요런 느낌으로 제왕덱이 굴러간다 정도만 알고 방송을 보시면은 재미가 있겠네요.
忙しい一 日がやっと終わりましたわ。
자, 마지막으로 오쿠니 능력은 레벨이 140이라서 뭐 정확하게 명확하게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대략 요런 느낌으로 굴러가는 거예요.
もし美しさに永遠があるのな ら、誰が心なんぞ気にす るでありんしょ。
얘는 단일 피해 저항이 기본 패시브로 있고 이런 조건이 만족되면은 필드의 모든 수호 커넥터에 100% 보호막이 추가돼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그 카미유나 아니면 토분타카 이런 친구들이 그냥 보호막 100%가 추가돼요. 근데 만약에 얘를 냈는데 그 상대가 뒤이어서 카스미를 딱 내버리는 순간 그 카스미는 무적이 되는 거예요. 안 죽어요. 그럼 나도 맞대응해서 카스미를 내야 돼요. 약간 그런 맛 카스미 전략 같은 것도 나올 것 같고, 필살기는 뭐 그냥 전체 광역기인데 명중시 분노 회복이네요. 데미지는 그렇게 세진 않아요. 얘가 기본 사제 캐릭터라서 데미지는 그렇게 세진 않고 이런 능력인데, 얘도 얘인데 아까 토분타카 보셨잖아요. 얘가
天は自ら助くる者を助く。
나왔을 때 요거 말고 필살기가 모든 커넥터 1턴간 공격 발동하고 랜덤 수호 커넥터 한 명 소환 시 코스트 마이너스 4. 요게 진짜 완전 완전 OP네. 요게 너무 재밌어요. 악사 리더 스킬인데 굉장히 재밌어요. 동조 만검진.
俺の好 きでも探っているのか？
야, 제왕덱 재밌네. 영수덱이랑 완전 운영하는 방식이 틀려가지고 악사덱이랑도 틀리고 요런 재미가 있어요.
一般人が主催する賑やかなイベントに参加するのが好きです わ。リーダー。